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젠큐릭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십일월 팔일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건데, 방금 전에 젠큐릭스가 이렇게 급등을 해가지고 상한가를 쳤습니다. 재료는 뭐였냐면 이번 십일월 달 나온 재료 유방암 진단키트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 기대감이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허가로 발표가 나오면서 상한가 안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저희 채널 잠깐 소개를 해드릴 건데, 젠큐릭스 팔월부터 이렇게 방송을 해왔던 채널이고 최근까지도 왕성하게 젠큐릭스 내용들 전달을 해드렸던 채널이거든요. 오랫동안 이 기업에 대해서 봐온 채널을 좀 신뢰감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 채널에서는 젠큐릭스 매매를 할 때 여기 잠깐 보시면요, 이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뜨면은 매수하고 주가가 오르면은 이 파란색 선 있죠? 세력 목표선이라고 하는데 이 선에 닿으면 팔고, 그 다음에 다시 사고 주가가 오르면 팔고, 그죠? 그리고 다시 사고 주가가 오르면 어디서 팔아야 돼요? 여러분들도 이제 감이 좀 잡히시겠지만 여기 파란색 선에서 팔고, 그리고 주가가 조정되면은 다시 이렇게 사고, 그러면 다시 올라간다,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조금 그 황당하시죠? 이게 뭔 개소린가? 그 이런, 이런 지표가 어딨어? 이렇게 올라가면 딱 맞고 떨어지는 가격에 지표가 있으면 나도 쓰지라고 하시는데, 이 지표는 증권사에서 제공한 지표가 아니고 제가 만든 지표예요. 그래서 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 제가 올라가기 전에 방송을 찍어 드리잖아요. 아시안 아이디티 제가 여기서 방송 찍어 드려가지고 주가가 올라갔을 때 여기서 매도를 했는데 주가가 떨어지는 모습 보셨죠? 그리고 메가이씨에스도 저희 채널에서 매수해가지고 주가가 올라갔을 때 여기서 매도했더니 주가가 떨어지죠? 어제 다시 매수해서 어, 이 친구가 지금 사 퍼센트 수익 중인데, 여튼 이런 식으로 움직여요. 젠큐릭스로 돌아와서, 그래서 우리가 젠큐릭스를 매매할 때 이 세력의 목표선을 알면은 일 차 목표가라는 걸 정할 수 있다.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회사가 무한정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일 차 목표가를 낮게 정한다고 해가지고 기분 나쁘실 필요가 없는 게, 여기 갔다가 조정하고 다시 올라갑니다. 원래 그 차트라는 게 이렇게 올라가 버리잖아요. 그러면 그 이 선을 넘어가면은 주가 조작 조사가 들어가서 연풍제지처럼 급락해요. 이렇게 되는 걸 원하시는 건 아니죠. 이렇게 올라가서 주가 조작 조사를 받으면은 위토가로 샀던 계좌들이 잠깐 거래 동결이 되거든요. 그런, 그런 게 있어요. 계산식이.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은 이 파란색 선을 일 차 목표가로 잡으면은 어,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다 팔 필요 없이 어, 조정하겠다. 세력버스가 이 정도까지 간 다음에 조정한다 했으니까 나는 조금 팔아볼까? 뭐 이런 식으로 참고로 하시는, 참고로만 봐주시면 돼요. 제가 그 얼마의 세력의 목표선이 적혀 있는지 한번 알려드리자면은 칠천백팔십 원 정도입니다. 내일 한 이십 퍼센트 상승을 해버리면은 닿을 수 있는 가격이네요. 그래가지고 이 가격을 찍고 나서 윗꼬리가 나오고 조정이 나올 확률이 있으니까 참고는 잠깐 하시면 되고, 이런 목표가 알려드리는 채널 황당하지만 처음이실 겁니다. 근데 자신이 있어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긴가민가 하시겠지만 진짜 여기 찍고 조정한 다음에 다시 올라갈 때 제가 다시 여기서 집중 한번 해보세요 라는 힌트를 얻고 싶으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영상이 올라갈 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제가 여러분들한테 재밌는 선물을 하나 드리자면은 여기 있는 지표들 아까 몇 개 보여드렸잖아요. 젠큐릭스만 봐도 솔직히 너무 잘 맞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지표를 저한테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지표는 비매품입니다. 드릴 수가 없어요. 근데 이 지표를 일억 줄게 좀 설치해 달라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분들도 거절을 하긴 했는데 저도 혹하기는 하죠. 근데 이 지표를 통해 가지고 제가 나중에 돈도 많이 벌고, 아직 완성된 지표는 아니라서 아직 개발 중인데 자동 매매 프로그램도 만들고 싶고 그래가지고 제가 연구하고 있는 지표예요. 이 지표를 여러분들이 저한테서 돈 주고 살려고 하시는 거 보면서 제가 물어봤어요. 왜 이 지표를 살려고 하냐? 그랬더니 그, 그분들이 매매하고 있는 개인 종목, 물려있는 종목도 있고 수익 중인 종목도 있는데 궁극적으로 세력이 있으면 홀딩을 해서 이 수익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목표가쯤까지 올라갔는데 내가 모르고 안 팔까봐 걱정이 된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은 제 연락처를 드리겠다. 제 연락처 여기 크게 한번 적어드렸습니다. 여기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매매하는 종목 있잖아요. 차트가 궁금한 종목, 종목명 적어가지고 문자 줘라. 그러면 제가 캡처 찍어가지고 보내드리겠다. 근데 문자 적을 때 좀 그 왜 샀고 그 여러분들의 그 전략은 어땠고 그런 것들을 좀 적어주시면 제가 좀 성의껏 봐드리거나, 진짜 좀 간절해 보이는 종목이나 중요한 종목은 방송으로 촬영해 드리고 있거든요. 제 채널 여기 들어가서 구독자라고 적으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상담을 신청했던 종목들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상담 요청하시면 챙겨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지표에 대해서 아직 개발이 끝난 건 아니지만 좀 부끄럽지만 그래도 수익이 이렇게 나고 있어요.
일주일에 한 종목씩 제가 꼭 사야 되는 타점이 있으면은 영상 찍을 때 알람 문자 보내드리거든요. 제가 지금 이거 찍는데 이 정도 가격대에서 사시면 저랑 똑같은 가격에서 매수하시는 건데 한번 살펴보세요 하고 알람을 드려요. 그래서 요거라도 좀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내용 집중하시면 되는데 일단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가하는 방법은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구독자 인증이 되신 거예요. 저는 구독자분들한테 이 세력이 매수한 종목을 드리고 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 연락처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번호로 구독이라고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 오늘 상한가 쳐서 너무 기쁘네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축하드린다고 문자나 한 통 써야겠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일주일에 한 종목씩 드리는 거 알람 문자 한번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보고 오시고, 그리고 단기적인 전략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은 해주세요. 최근 팔월 십일 날 상장했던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이 기업이 상장하기 전에 분석을 했다면, 이 기업을 투자를 했다면 한 달 만에 수익률이 무려 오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이렇게 상장하기 전에 매수해야 되는 가격에 대해서 전략을 잡아드려요. 그리고 상장일 날 매수할 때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전략도 장중에도 적어드립니다. 매수가 만 삼천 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추천을 드린 추천 내역도 있습니다. 개인 고객 세력버스 무제한 요금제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장문으로 뭐라고 보내드렸냐면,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입니다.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만 삼천 원 이하에 매수를 해봅시다. 팔월 십일 날 공구 시 일 분에 보내드렸어요. 목표가는 사만 구천 원인데 손절가 터치하지 않았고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 문자 발신번호 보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하고 동일한 거 보실 수가 있고 사백육십 분이 이 종목을 받아가셨습니다. 자, 제가 방송을 찍어 드린 게 조회수가 이백삼십이, 백삼십구가 나왔습니다. 문자 받은 사람이 더 많아요. 그죠? 왜 그러냐면 주식이 상장되기 전에 방송을 촬영하면 관심이 떨어져요. 그래서 문자를 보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더라고요. 제 채널 연락처로 문자를 주셔야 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영상 촬영 전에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드린 거를 보셔야지 제대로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종목들을 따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팔월 달에 추천을 해드려서 고수익을 안겨드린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외에 어떤 수익을 또 드렸었냐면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서남을 삼천삼십 원 이하에 추천드린 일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삼백팔십 분이 문자를 받아가셨고요. 제가 거짓말을 못하는 게 기록에 다 남아서 그래요.
유튜브에 제가 추천한 영상 조회하면은 다 나옵니다. 언제 추천을 드렸어요? 유월달하고 칠월달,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삼십일일에 연달아서 서남을 올려드리면서 이거 매수해야 된다고 올려드린 게 조회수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조회수가 왜 많이 나왔을까요? 무척이나 많이 올랐거든요. 이천 분이 증인이에요. 제가 서남을 어디서 추천을 드렸냐면요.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 표시 떠 있는 자리 있죠. 여기가 칠월 이십오일이에요. 제가 방송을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이렇게 방송을 했거든요. 여기 방송 내역 보이시죠? 방송 내역대로 문자 내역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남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삼천삼십 원 이하 이렇게 리딩을 드렸던 게 주가가 얼마나 크게 올랐어요? 삼천삼십 원 기준으로 얼마까지 올랐냐면 만 오천 원 갔습니다. 다섯 배 상승을 했죠. 사백 퍼센트 수익이 나온 종목입니다. 이번에는 유월달 추천주를 한번 보죠. 세력버스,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 이십삼 년 유월 십사일 열두 시경에 같은 번호로 만 이천팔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하세요. 목표 주가 구만 원입니다. 유월 십사일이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있던 날이고, 방송한 거 보면은 유월 십사일 날 투자 가치 충분해서 이 종목 매수 타점 떴다, 매수하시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조회수 보세요. 이거 봐요. 조회수가 주가가 오를 때 팔백오십이 나오는데 주가가 바닥일 때에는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하는 게 뭐냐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버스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번호로 문자를 이렇게 남겨주셔야지 여러분들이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살 수가 있어요. 제가 영상을 안만 찍으면 뭐합니까? 바닥에서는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는데 상한가 치면 조회수 팔백오십 나오는 거 다 필요 없다 이거예요. 주가가 오르기 전에 영상 찍어드리고 이렇게 매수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 사야죠. 그죠? 제가 매수해야 되는 자리가 캐치가 되면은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를 잡아드리는 타점은요, 방송 일자하고 똑같듯이 기준이 있어요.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떴을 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노란색 다이아몬드 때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세력의 신호라는 겁니다. 이 세력의 신호가 뭐냐면은 세력의 형태, 세력의 매집의 방식, 그리고 과거의 차트를 통해 가지고 컴퓨터가 이 자리에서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표기를 해주거든요. 여러분들이 노란색 다이아몬드에서 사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만끽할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이번에도 그렇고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을 통해 가지고 자신감을 얻으시면은 비중을 담아서, 사랑을 담아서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서 수익 보신 분이 있어요. 수익 인증해 주신 분의 카톡 내역을 하나 가져왔어요. 삼부토건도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세력버스입니다. 삼부토건 어제 매도 다 하셨나요? 하고 한 분한테 카톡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어렵게 모은 목돈 천만 원을 넣었는데 아까 수익률 보여드렸죠? 그렇게 한 종목씩만 수익이 나도 이러한 일 년 생활비 충분히 벌 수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잘 지켜주신 분들이 잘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수익 낸 거 자랑을 하고 싶은데 계좌를 캡처를 해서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내주신 게 삼부토건 이백삼십오 퍼센트 수익률로 이천삼백만 원 수익 낸 거를 촬영해서 보내주셨어요. 다음 종목도 잘 챙겨드릴게요. 유월 달에 저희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가지고 수익을 내주신 아가타님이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천만 원을 투자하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유튜브 많이 보셨겠지만 유튜버 어떤 거를 믿고 어떤 점을 보고 반하셔가지고 그 종목에 추천이 왔다고 천만 원이나 투자를 하겠어요. 그죠? 결국에 제 채널에서 바라보는 이상적인 투자는 그런 거예요. 주가가 바닥에서 변동성이 있을 때 세력이 버스라는 거를 운행을 하려고 시동을 걸어놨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작은 떨림에서. 그 떨림에서 세력의 매집이 발견이 됐을 때 저는 그 매집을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가장 좋은 타점이 어딘지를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에서 버스를 타자, 매수 한번 해보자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거기서부터 버스가 출발을 해서 오백 퍼센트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수익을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세력의 타점, 버스 타점을 공부하는 거예요. 이렇게 감사 인사를 댓글이나 문자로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살짝 감동스럽고, 제 연락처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정말 힘든 일 있으면 문자로 고민을 토로를 하셔가지고 한번 같이 고민을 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손실 중인 게 있다면 어떻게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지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해봅시다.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가셔가지고 돈을 버셨으면 좋겠어요. 세력은 바닥에서 매집을 해가지고 주가를 상승시키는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세력을 잘 따라가야 됩니다. 다만 세력이 주가 올리기 직전에는 주가를 급락시켜서 여러분들의 멘탈을 털어댑니다. 세력 운전이라고 하죠. 매집 방식. 그거에 당하시면 안 돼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수익이 낼 수 있는 등불이 되도록 노력을 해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 곁에서 응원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 그럼 이어서 살펴보던 기업 내용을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젠큐릭스 요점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세력의 목표가 얼마라 그랬어요? 칠천백팔십 원이다. 지금 올라가는 거는 이 자리와 쌤쌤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올라가면 이 파란색 선까지 가고 횡보했다가 다시 올라가죠.
뭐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이라 훨씬 더 강할 수도 있어요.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그 급등하고 내일부터 이렇게 속도 조절이라는 게 들어가면은 이 파란색 선이 주가 올라간 퍼센테이지만큼 변동이 붙-, 붙습니다. 그럼 얘가 높아지는 만큼 수정 목표가를 가져가야 돼. 여기서 안 파는 겁니다. 천천히 올라가면 안 팔아요. 연속 상한가 칠 듯이 올라가면은 익절을 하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제 어떤 형태로 올라가는 편이냐면은 어, 예를 들어서 요 종목이 좀 비슷한데 봐봐요. 사고 올라가는데 속도 조절이 붙어버리면은 여기를 안 닫고 올라가요. 그죠? 그러면은 이 파란색 화살표 세력의 매도 신호가 있거든요. 세력이 빠져나갔다라고 알려주면은 매도를 하는 겁니다. 젠큐릭스에서도 그런 차, 그런 경우가 있었죠. 앞전에 여기서 사고 올라갈 때 여기서 속도 조절이 붙고 나서 여기서 팔으라고 신호가 나왔었어요. 그죠? 좀 더 올라갔으면 좋았을 텐데. 그리고 여기서 속도 조절이 붙으면은 얘 파란색 선이 어, 선을 바꿔서 그려드릴게요. 천천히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그 일봉은 이 파란색 선을 저항으로 요렇게 따라서 올라갈 거예요. 요거를 기억을 하신다면 이 파란색 선의 변동에 맞게 우리가 수정 목표가라는 걸 계산을 해야 되거든요. 저는 이제 뭐 프로그램이 다 계산을 해주니까 괜찮긴 한데 여러분들이 매매하기에 좀 어렵다 싶으시면 제 방송 오거나 그 좀 속 편하게 그냥 저한테 문자 받으셔도 됩니다. 제가 매도해야 될 때 문자를 드릴게요. 근데 젠큐릭스가 그 암진단 키트에서 유일하게 암진단 연구 기반의 인공지능에 편입이 되었어요. 그 예전에 구월달 이슈가 저는 여기로 기억하거든요. 어, 딥바이오와 함께 딥바이오 업무 협약 에이아이 암진단 서비스 사업 본격 착수라고 적혀 있잖아요. 이 사업을 통해 가지고 젠큐릭스가 요새 가장 핫한 인공지능 테마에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좀 오래 상승할 수도 있고 암진단 기업 중에 가장 시가총액이 작은 기업이기 때문에 가볍다. 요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세력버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